당뇨 환자 필수품 혈당케어 필수품 당화혈색소 케어 필수. 보뚜 유기농 여주즙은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이에요. 팔십 밀리리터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챙길 수 있답니다. 유기농 인증도 되어 있어 더욱 믿음이 가고요. 소비기한이 넉넉해 여러 개 사두고 오래 먹을 수 있는 점도 좋네요. 맛은 약간 쌉싸름하지만 건강에 좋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마시니 기분이 상쾌해진답니다. 여주즙 덕분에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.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자연 닮은 볶은 돼지 감자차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첫 맛이 담백하고 고소해서 매일 마시기 좋은 차예요. 특히 소화에 도움을 주는 느낌이 들어서 식사 후에 한 잔씩 즐기고 있습니다. 자연 재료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그리고 유통기한이 넉넉해 오래 두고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혈당 스파이크 커팅제 혈당컷 C-CUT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여러 리뷰를 참고해보니 많은 분들이 이 제품 덕분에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특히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예방하는데 효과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어요. 복용도 간편하고 이십팔 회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지속적으로 사용하면서 느낀 것은 안심하고 식사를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